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오월 이일 오늘 아침 마감한 미국 증시 동향과 어제 지난 화요일 우리 증시 급등 특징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뉴욕 삼 대 주요 지수는 파월의 금리 인상 일축에 혼조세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다우는 영 점 이삼 퍼센트 상승 마감, 나스닥은 영 점 삼삼 퍼센트 하락 마감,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삼사 퍼센트 하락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제롬 파월 미 연준 의장이 다음번에 금리 변경이 금리 인상은 아니라고 언급 등 이런 발언을 하면서 뉴욕 삼 대 주요 지수는 혼조세 마감하는 모습이었고 롤러코스터를 연출하였습니다. 이날 시장은 제롬 파월 연준 의장으로 향했는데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에프오엠씨 회의 정례회의에서 금리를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오공 퍼센트로 동결한 이후 열린 기자회견에서 경제 전망이 불확실하며 여전히 인플레이션 위험이 매우 주의를 기울이고 있다면서도 고용시장이 예상과 달리 약해지면 금리를 인하할 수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또 파월 의장은 금리 인하와 금리 인하를 하지 않는 경로가 있다며 다음 정책 움직임이 금리 인상이 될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생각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최근까지 인플레이션 하락 추세가 둔화되면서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가 후퇴한 가운데 금리 인상 가능성까지 열어뒀던 시장은 안도감을 좀 나타냈습니다. 다우지수는 파월 발언 이후에 상승폭을 약간 키웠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와 나스닥 지수는 별로 오르지 못했습니다. 십 년물 미 국제 수익률이 사 점 육삼 퍼센트대로 하락을 했고 유로와 달러 원, 유로와 달러 환율도 일 점 영칠일 달러대로 오르면서 달러 약세를 반영을 하는 모습이었고, 특히 일본 외환당국이 달러 매도 개입 타이밍을 저울질하는 시점에서 이 연준의 비둘기파적인 스탠스가 나오면서 달러 엔 환율은 백오십칠 엔대에서 백오십사 엔대로 가파르게 급락을 했습니다. 긴축을 우려하던 시장은 연준이 금리를 유지하면서 금리 인하 방향을 보고 있다는 점에 주목을 했습니다. 실적 발표한 기업들의 에, 주가에 눈길도 끌어냈는데요. 아마존은 이 퍼센트대 상승을 했는데 아마존은 전일 일 분기 실적이 예상보다 견조하게 나오면서 매수세가 우위를 보이었습니다.
스타벅스는 십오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고, 지난 일 분기 스타벅스의 매출과 순이익이 감소하면서 십오 퍼센트 하락했고, 화이자는 일 분기 매출과 순이익이 감소했지만 월가 예상치를 웃돌고 실적 전망치가 좋게 나오면서 화이자 주가는 일 퍼센트대 상승을 했습니다. 미국의 대형 약국 체인인 씨브이에스 헬스는 예상보다 부진한 실적으로 십육 퍼센트대 하락을 했고, 이기에, 이 위기에 미국 지역은행 뉴욕 커뮤니티 뱅코브는 일 분기에 손실을 기록했지만 경영진이 향후, 향후 이 년 안에 수익성을 확보하겠다면서 이십팔 퍼센트로, 어, 급등했습니다. 이날 또 미국 고용시장 관련 지표는 엇갈렸는데요. 에이디피 전미 고용보고서에 따르면 사월 민간 부문 고용은 전달보다 십구만 이천 명 증가했고, 어, 시장 예상치는 십팔만 삼천 명을 이어서 구천만 명의 상회하는 수치로 나왔습니다. 시장은 오늘 이제 일 일, 오월 이일 날 내일이죠. 발표될 사오 비농업 부문 신규 고용과 실업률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기술주들이 마이크로소프트 일 점 사사 퍼센트 상승, 엔비디아 삼 점 팔구 퍼센트 하락, 애플이 영 점 육공 퍼센트 하락, 알파벳 영 점 육육 퍼센트 상승, 아마존 이 점 이구 퍼센트 상승, 메타 이 점 일공 퍼센트 상승, 넷플릭스 영 점 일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대표적 생성형 에이아이 수혜주 에이엠디가 구 퍼센트로 큰 폭으로 하락하면서 반도체주들이 일제히 하락, 하락했습니다. 반도체 모임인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삼 점 오이사 퍼센트 하락한 모습이었습니다. 전일 발표한 실적이 시장의 기대에 못, 못 미치면서 에이엠디가 팔 점 구일 퍼센트로 큰 폭으로 하락을 했고, 인텔도 영 점 삼삼 퍼센트 하락, 티에스엠씨도 일 점 칠오 퍼센트 하락, 에이알엠도 오 점 팔오 퍼센트 하락, 마이크론도 이 점 팔구 퍼센트 하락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전기차는, 어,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씨이오, 씨이오가 이 충전 네트워크 확장을 늦출 것이라고 밝히며 전날은 또 충전 이 직원들을 전, 해고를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오 퍼센트 넘게 하락했었는데 어제도 이 충전 네트워크 확장을 늦출 것이라고 밝히면서 일 점 팔공 퍼센트 하락하면서 백칠십구 점 구구 달러에 마감을 했습니다. 니콜라는 이 점 육칠 퍼센트 하락을 했고, 반면에 리비안은 삼 점 사팔 퍼센트 상승, 루시드도 이 점 칠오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유럽 주요국 증시는 이날은 이제 오월 일일은 노동절이어서 영국을 제외한 유럽 증시는 노동절을 맞아 휴장을 했습니다. 어, 근데 원유 가격 급락 등으로 이 소폭 그 독일, 영국은, 어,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독일, 프랑스는 휴장이었고 영국은 영국만 열렸는데 영국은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국제유가는 중동의 지정학적 리스크 완화와 미국의 원유 재고 증가 등의 하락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더블유티아이는 칠십구 달러 삼 점 오팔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국제 금값은 달러 약세와 미국 장기금리 하락 등의 반등 마감했는데요. 온스당 이천삼백십일 점 영 달러 영 점 사 퍼센트 상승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지난 화요일 우리 증시는 이천육백구십이 점 영육 포인트 영 점 일칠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대형주들이 호실적을 보이면서 외국인이 이천삼백오십팔억 순매수, 기관이 이천팔백사십일억 순매수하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수하면서 상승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특징주를 살펴보면 삼화전기가 역사상 신고가를 달리고 있는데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시장 확대와 전장용 하이브리드 이 캡 성장 수혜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삼화전기는 역사상 신고가 달리고 있는 모습이고, 삼화전기는 장동우 대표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심주로 말씀드린 종목이었습니다. 고려제강이 급등이 나왔는데 미국의 육십조 원 규모의 대규모 인프라 투자 계획에 수혜가 부각이 되면서 고려제강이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토니모리가 급등이 나왔는데요. 일본과 중국이 황금 연휴 기대감이 지속되고 있고, 아모레퍼시픽이 일 분기 호실적에 화장품 면세점 관련주로서 토니모리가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었고, 엘에스에코에너지도 신고가가 나왔는데요. 상한가 이후에 신고가 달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일부 전력설비 전선 테마들의 상승 속에 전력 수요 급증 수혜와 희토류 성장성이 이 지속, 이 모멘텀이 지속 부각이 되면서 엘에스에코에너지가 급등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코스닥은 팔백육십팔 점 구삼 포인트 영 점 영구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올 에프오엠씨 앞두고 관망세가 짙어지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도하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특징으로 살펴보면은 삐아가 상한가를 가는데 일본과 중국의 황금 연휴 기대감이 지속되고 있고, 아모레퍼시픽이 일 분기 호실적 속에 화장품 관련주로서 삐아가 상한가를 갔고요. 그리고 마녀공장, 제이투케이 바이오, 뷰티스킨도 화장품 관련주들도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스카이문 스테크놀로지가 이 상한가를 갔는데 칠백억 원 규모의 십이 발행 결정과 칠십오 점 영이억 원의 규모의 이 유상증자 결정 소식에 스카이문 스테이크, 스테크놀로지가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제일엔엠에스가 신규 상장을 했는데 이차전지 믹싱 장비가 신규 상장을 했는데, 어, 예, 제일엔엠에스가 신규 상장주로서 이십이 점 칠삼 퍼센트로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카이네스메드가 또 이 반등이 나왔는데요. 에이즈 치료제 중국 내 일 분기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백칠십칠 퍼센트 성장했다는 소식에 어, 카이노스메드가 어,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슈어소프트테크가 급등이 나왔는데요. 테슬라가 중국 완전 자율주행 에프에스디라고 부르는데요. 이 테슬라 중국 완전 자율주행 에프에스디 소프트웨어 출시 기대 등의 현대차와 협업 부각, 어, 현대차가 이제 일 위 주주로 있는 업체입니다. 슈어소프트네트가 급등이 나온 모습이었고, 아이엠은 이제 카메라 관련주, 부품 관련주로서 또 급등이 나온 모습이었고, 라이콤 또한 이, 이 테슬라 중국 완전 자율주행 에프에스디 소프트웨어 출시 기대에 자율, 어, 자율주행 관련주로서 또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커넥트 웨이브가 또 급등이 나왔는데 공개 매수 자진 상폐 추진 소식에 급등이 나온 모습이었고요. 제이알케이도 이제 급등이 나왔는데 인도네시아 최대 병원의 의료 에이아이 솔루션 공급 소식에 제이알케이가 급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한싹이 급등이 나왔는데 무상증자 권리락 효과 발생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한싹이 또 급등이 나온 모습이었고, 케이비엠 메탈이 신고가 나왔는데 전력설비 업황 호조와 구리가격 상승세 지속되면서 일부 전선 테마 관련주로서 급등이 나왔는데 케이비엠 메탈도 장동우 대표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심주로 말씀드린 종목이었습니다. 네오이뮨텍이 이제 반등이 나왔습니다. 미국 아스코에서, 미국 암학회 아스코에서 이제 후보 물질 어, 엔티 십칠인데요. 이 병용 임상과 비임상 포스터 세 건 이 주제 가지고 이 공개 세 건을 주제를 이제 공개하는데 이 공개에 대한 기대감, 이 모멘텀 지속되면서 네오이뮨텍에 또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 삼칠구칠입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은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장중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장도 모든 분들 상투하시고요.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